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네, 2PM 택연입니다. 여러분들 또 여러분들께서 아름답게 보내주신 서포트를 한번 열어볼까 합니다. 네, 심지어 여긴 아직도 오늘도 포커싱이 잘 안되는 걸로. 예, 여긴 정확하게 맛있게 먹고 신나게 놀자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우선 2PM 택연님한테 왔습니다. 한번 열어보죠. 대체 뭐가 들어있길래 이렇게 아이스박스 안에다가 넣어놨는지. 예. 자, 열겠습니다. 따다! 열었습니다. 이게 뭘까요? 자, 우선 태견 오빠 우쭈쭈쭈쭈쭈. 예. <laughs> 자, 또 왔어요. 똑똑똑 옥택연 씨 도시락 왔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게 왔어요. 우선 리본을 풀어보겠습니다. 리본을 풀었어요. 리본을 풀고 꺼냈더니 아, 불고기랑 장어가 있습니다. 아, 예. 그래요. 이건 뭘까요? 이거는 안 뜯어봤네. 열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옆에 먹고 있는 사람 황찬성 씨가 아니라 니쿤 씨입니다. 니쿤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바쁘게 드시고 계시네요. 자, 이거는 뭐지?
과일? 한국 김치예요.
과일이네? 과일하고 김치라고요?
네.
근데 김치가 왜 뜨겁지? 이거 뜨거워요.
핫김치, 핫김치.
핫김치네. 아이스, 이걸 일부러 따뜻하게 먹으라고 과일이랑 김치를. 어쩐지 뜨겁더라고. 아, 이거 위에 있어서 그랬나봐. 이거 위에 있어서 그랬습니다. 이거는 바로 네, 전복 삼계탕이네요. 전복 보이고요. 인삼 보이고요. 뭐야 이거? 부추 보이고요. 대추 보이고요. 닭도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누가 이렇게 썼네요. 한국에 와줘서 고마워요라고 니쿤 씨한테.
내가 더 고마워요.
그렇답니다. 자, 그 다음에 예, 소금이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아, 이건 또 따로 전복이 또 따로 구이가 와 있네요. 혹시 전복 장사 하시나봐요. 그리고 다음 거 하나 또 다른 게 하나 더 있네요. 자, 네, 옆으로 손으로 이제 살짝 살짝씩 나오는 건 저기
있어요.
예, 저기랍니다. 예, 자기 이름을 밝히고 싶지 않아 하는, 예,
다 그래요. Taecyeon 씨 다 그래요.
아, 그래요?
똑같이.
이건 랍스터네요. 랍스터가 있었어요. 랍스터 좋아하시죠? 예, 저도 참 좋아합니다. 어쨌든, 예, 그러면 오늘도 잘 먹고 열심히 힘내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 택연데이입니다. 택연데이는 택연이 멘트가 90%라서 <laughs> 택연데이예요.
그러네.
<laughs> 네, 그러면 저는 숟가락과 젓가락을 꺼내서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오늘 날씨도 더우니까 수분 흡수는 뭐야?
이따 봐요.
섭취 꼭 잘 하시고요. 저는 이제 갈게요. 참고로 못 오시는 분들은 꼭 스트리밍을 <laughs> 하지 마시고요. 네, 불법이에요, 여러분. 스트리밍 불법이에요. 꼭 다시 공연장을 찾아와 주세요. 안녕. 뭐 이렇게 카톡이 많이 와나?